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의 새로운 별이 빛나다. 이 선수의 활약은 파리의 밤하늘을 밝히는 불꽃처럼 눈부신데요. 그의 택배 크로스는 시즌 이 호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피에스지를 삼 대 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강인은 파리에 입성한 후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소속팀의 완승을 이끌고 아시안컵에 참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일 프랑스 파리의 화려한 무대 파르크 데 프랭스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이십사 프랑스 리그앙 에프씨 메스와의 홈 경기. 이날 이강인은 삼 사 삼 포메이션의 측면 윙백으로 나서며 후반 삼 분에 영 대 영 균형을 깨는 비티냐의 골을 아름다운 어시스트로 장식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강인의 활약에 힘입어 킬리안 음바페의 멀티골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었죠. 이강인의 피에스지 입단 후 두 번째 어시스트는 그의 기술과 경기 읽기 능력을 증명합니다. 이미 지난 시월 이십구일 리그앙 십 라운드 브레스트와의 원정 경기에서 음바페의 리드골을 도운 바 있는 이강인은 오십삼 일 만에 리그앙에서 또 한 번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메스전을 마치고 이강인은 피에스지의 전반기 일정을 마무리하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 합류했습니다. 피에스지는 이날 승리로 십이 승 삼 무 일 패 승점 사십를 기록하며 프랑스 리그앙에서 단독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메스는 승점 십육으로 중하위권인 십사 위에 머물렀습니다. 이날 경기를 통해 이강인은 칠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을 기록했습니다. 리그앙로 한정하면 다섯 경기 연속 선발 출전이죠. 이는 그가 피에스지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이끄는 피에스지는 이날 삼 사 삼 포메이션을 선택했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경기에서 피에스지의 공격을 이끌며 팀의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날카로운 크로스와 전방으로의 빠른 패스는 메스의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핵심적이었죠. 그의 활약은 단순히 골을 어시스트하는 것을 넘어 경기의 흐름을 주도하고 상대방을 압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후반 삼 분에 성공한 택배 크로스는 이강인의 놀라운 기술과 경기에 대한 이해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완벽한 타이밍과 정확한 감각으로 공을 비티냐에게 전달했고 이는 멋진 골로 연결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은 피에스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팀 동료들 사이에서도 그의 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경기 내내 이강인은 중앙과 측면을 오가며 다양한 포지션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는 미드필드에서 공을 장악하고 적절한 패스와 빠른 움직임으로 메스의 수비진을 교란시켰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전방위 활동은 피에스지의 공격 전략을 다채롭게 만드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강인의 환상적인 어시스트는 피에스지의 공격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마치 마법사의 지팡이처럼 그의 발끝에서 시작된 공격은 피에스지의 공격 혈맥을 뚫었고 팀은 그의 리드에 따라 흐름을 찾았습니다. 후반 십오 분 킬리안 음바페의 번개 같은 추가골이 터지면서 피에스지는 승리의 기운을 더욱 높였습니다. 후반 이십칠 분에 상대팀의 만회골이 터졌지만 피에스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천둥과 번개처럼 음바페가 후반 삼십팔 분에 승부의 쐐기를 박는 골을 넣으며 경기는 삼 대 일로 피에스지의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강인, 그는 마치 전쟁터에서 싸우다가 승리를 확정지은 장군처럼 승기가 완전히 기울어진 후에 후반 추가 시간에 곤살로 하무스와 교체되며 그라운드를 떠났습니다. 그의 땀과 노력이 담긴 유니폼은 피에스지의 승리를 증명하는 상징과도 같았죠. 이강인은 폼몹에서 팔 점 삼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받으며 팀 내 세 번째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강인의 패스 성공률은 무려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고 키패스는 세 개를 기록했습니다. 소파스코어에서도 칠 점 칠 점, 후스코어드닷컴에서는 칠 점 오삼 점을 받으며 모두 팀 내에서 상위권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이강인의 이날 활약은 단순한 숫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경기를 지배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발밑에서 시작된 모든 공격은 상대팀에게 위협이 되었고 그의 패스 하나하나는 경기의 흐름을 바꾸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강인은 단순히 스타 플레이어가 아닌 팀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경기에 대한 이해, 패스 선택, 공간 창출 능력은 그를 현대 축구에서 가장 주목받는 미드필더 중 하나로 만들고 있습니다. 피에스지와 한국 축구의 미래가 이강인과 함께 밝아 보입니다. 또한 이강인의 연속 선발 출전은 그가 피에스지와 엔리케 감독의 전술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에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팀의 공격 전략뿐만 아니라 수비적인 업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은 앞으로 피에스지에서 그가 더 큰 역할을 할 수 있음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술, 지능, 그리고 헌신은 피에스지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에서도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강인의 미래가 기대되는 이유죠. 그는 더 많은 경기에서 빛나는 활약을 보여줄 것이며 그의 성장은 계속될 것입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